안녕하세요. 최신 애플 뉴스 정보와 할인 정보를 한눈에 알려드리는 베스트 클릭입니다. 오늘은 아이폰 카메라를 무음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조용한 장소나 사람 많은 곳에 가면 사진 촬영하기 어려우신 분들 있으셨나요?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이용하시면 더 이상 눈치 보면서 촬영 안 하셔도 됩니다. 지금 당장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해외판 아이폰. 여러분들은 아이폰 해외판과 국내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? 해외판으로 구매하시면 카메라를 무음 모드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국내 휴대폰은 카메라 셔터 소리가 나도록 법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무음으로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해요. 하지만 해외판은 카메라 셔터 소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조용한 곳이나 사람 많은 곳에서 촬영할 때 눈치 볼 필요 없이 마음껏 촬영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사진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해외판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해외판 아이폰 충전기 타입. 해외판이랑 국내 아이폰 충전기 타입은 다른 제품이에요. 미국판은 110V 유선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외국 전기를 국내 전기 220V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돼지코 어댑터가 필요해요. 홍콩판의 경우 전기 콘센트는 산발 모양의 110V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시 콘센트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세 번째, 해외판 아이폰 국내 AS 가능 여부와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 가능 여부. 국내 AS는 애플의 경우 World Warranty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디서나 같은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해외판 아이폰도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이 가능해요. 보증기간도 2년으로 국내판 아이폰과 동일합니다. 다만 리퍼를 받게 되면 한국 제품으로 받기 때문에 무음 카메라의 기능이 사라집니다. 네 번째, 국내 유심 사용 가능. 얼라크트 제품으로 구매하셨을 경우 국내 모든 통신사의 유심 사용 가능해요. 그렇다면 미국은 물리적 유심 트레이가 없는데 우리나라에서 주문해도 괜찮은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도 괜찮아요. 우리나라에서도 3사 통신사, 일부 알뜰 통신사에서도 이심을 지원해주고 있다고 해요. 미국 모델을 주문해도 국내에서 정상적으로 개통, 사용이 가능해요. 전 세계적으로 유심을 제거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. 유심을 제거함으로써 더 많은 기능과 기술의 발전이 될 수 있다고 하니 문제되는 것은 없을 것 같아요. 다섯 번째, 해외판 아이폰 국내 배터리 교체 가능. 아이폰은 모든 부품 호환 가능해요. 직구폰 또는 해외발 아이폰이라도 배터리는 동일해서 국내에서 교체 가능하다고 해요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아이폰뿐만 아니라 국내 휴대폰은 법으로 카메라로 찍었을 때 65dB 이상 촬영음이 나오도록 권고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스마트폰은 카메라 무음 버전을 사용할 수 없어요. 사람 많은 곳이나 시끄러운 곳에서 촬영하면 카메라 소리가 나도 상관없는데 조용한 곳에서 촬영할 때는 카메라 셔터음 때문에 괜히 눈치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조용한 곳에서도 마음껏 촬영하셨으면 좋겠어요. 구독하시면 앞으로 더욱 신선한 테크 최신 뉴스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잠깐 잠깐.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